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저희가 뭐 귀여운 처음 보는 인형인 것 같아요.
네. 시바 인형 같아요.
모찌 시바견 인형인 것 같은데, 여기 조그만 여기 이제 여, 여자랑 남자애랑 이렇게 깜찍한 남자애랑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 여자애, 어. 맞아, 맞아.
일단 기계는 코코짱인데 이렇게 출구가 낮은 코코짱이에요.
응. 맞아, 맞아.
요즘 이제 짱오락실에 많이 있는 세팅인데 한번 여기서 저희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일단 두요니가 도전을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천원 테스트는 이미 했어요.
테스트에서 얘를 가져갔어요.
네네네. 그래서 얘는 탑으로 쓰고 다른 애들을 뽑아보는 걸로.
네. 자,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아, 근데 다른 애들 계속 걸릴 것 같아.
이게 인형이 모찌 인형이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아, 리터치가 안 된다.
아, 리터치 안 돼 이거? 아하.
근데 이거 뒤에 있는 애 잘하면 나올.
어, 요, 요 앞에 있는 애 얘 머리 잡아서 꺼내버려도 되고.
아, 아.
응.
근데 얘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
어, 엄청 이쁘게 앉아있네.
약간 코코짱이 좀 다른 인형한테 걸리면 못 들어줘요.
근데 힘은 괜찮던데 아까 보니까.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힘, 힘 좋다니까?
오오오.
오오오.
내가 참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거? 여기 탑이 낮아가지고 회오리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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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살짝 끌어당겨 아니면, 아, 꼬였네? 어, 반대로 쳐야 되는데. 삼, 이, 일. 네, 요거는 꼬였기 때문에
한번 피해 날려야겠다.
어, 밖에서 한번 날리고요.
역시 코코짱은
회오리 하지 말고 그거 해.
어
이거 리터치 안 돼가지고. 어, 한번 끌당 해야 되겠다.
끌어당기면 나오겠다.
어, 이게 좀 탑이 낮으니까 안 좋은 점이 있긴 있네요.
맞아.
오히려 탑이 높은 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 탑이 낮은 게 오히려 그런 것 같아. 오, 더 안 좋은 것 같아 나는.
어, 나 그래?
이게 회오리도 안 되고. 오, 나이스.
됐다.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얘.
나 이 노래 좀 좋아. 축하합니다.
응, 잘 잡았다.
어, 잘 들어갔다.
머리, 머리가 공량이야, 머리가 내가 봤을 때.
맞아. 몸은 너무 스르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어, 나, 나, 놔둬야 돼.
아, 이쪽, 이쪽 라인은 좀 안 좋다.
응, 여기 놔둬야 되고. 걔 뒤에 있는 애도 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얘, 얘, 얘를 꺼내가야겠다.
응.
자, 종류별로 뽑아가야 돼.
자, 종류별로 보면 잘 좋죠.
끝!
어, 목 사이, 오! 어, 저, 어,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잘 들어갔다.
어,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꺼내, 꺼내지긴 하겠다, 이거.
어.
어, 얘 꺼내지긴 하겠어요.
얘 꺼내지면 제 옆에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옆에 있는 애도 이제 잡을 수 있을 거고, 제일 벽에 붙어 있는 애가 좀 잡기가 애매해서 지금은.
맞아, 맞아.
자, 집게 회전시켜 줄 거예요, 두윤이가.
자.
어, 잘 들어갔어요. 다시 한 번 더.
오, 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끌고 올라와, 끌고 올라와. 힘, 힘, 힘. 나이스.
힘을 보여줘.
아이고, 자, 놓는 범이었습니다. 살짝.
아, 표정이 좀 다, 다른데.
음, 표정이 다 있네, 애들이.
얘
한 표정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타고 날아가게 한번.
음, 파고 내려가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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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만, 머리에 걸려버렸어.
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라.
되나, 이거? 이거 되나? 이거 되나요? 어, 되나요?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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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되나요? 아유, 엄청 무, <laughs> 여기.
아, 이름이 뽀바 시바야.
아, 뽀바 시바?
어, 어, 어.
어, 어.
어.
발음 조심하시고요.
네. 응?
뽀바 시바.
욕 같아.
안 돼! 꼬리! 아이고.
다시 받아가는 게 낫겠다.
어, 세 번 남았습니다, 기회.
네.
어, 탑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지금.
그치.
음, 괜찮은데, 그냥. 어, 잘 들어갔다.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흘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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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린다. 으, 머리만 잡아야겠네, 완전 딱.
머리가 포인트네.
어, 완전 머리만 딱 잡아야지. 어, 어, 잘 들어갔다, 이거.
가자, 가자.
약간 몸 잡으니까 조금 흘리는 느낌이 있네요.
머리가 포인트네요.
네, 오히려 딱 머리만 잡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그렇지, 가자. 으아. 이거는 조금만 잡, 잘 잡으면 끌고 갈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요, 두현이가? 오오오.
뛰라고.
어, 과연? 오오오. 자, 시간이 얼마 없어요. 육 초.
끝에를 멈춰.
자, 몸쪽을 잡는 선택을 합니다. 두현이는. 살짝 뒤집는 느낌으로 가는 건가요? 오케이! 아!
뒤 리아 나오겠다.
어, 어, 많이 나왔습니다.
어, 기회가 딱 끝났네요.
아, 기회 딱 끝나, 만원 딱 끝났습니다.
더 해볼게요.
어, 더 해봅시다. 귀여워가지고, 아직 그리고 한 마리 뽑았기 때문에, <laughs> 자, 슬픈 사실이죠. 아, 조금만 더 힘내, 꼬꼬짱아. 으짜! <laughs> 육 초, 육 초, 육 초. 나이스. 아, 이거 걸렸다, 근데.
일단 여기다가 걸릴 거야.
아이고.
걸리는 게 조금 그렇다.
어.
토입하고 잘 안 걸리는데.
저 밖에, 안에서 치면 안 꺼내죠? 회오리 치면 꺼내질 것 같긴 한데.
내가 잘 못해서.
아, 어, 어.
<laughs>
솔직하고 좋네요. 머리?
사람은 솔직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머리? 어, 네.
가자!
잘 들어갔다. 나이스. 가자, 한 번에. 아, 놓는 몸이 아깝게 걸렸네요.
너무 이쁜데?
음, 엄청 귀엽다.
난 저거 스카프 하고 있는 애 갖고 싶은데.
스카프 하고 있는 애? 아, 초, 아, 초록 색깔.
근데 걔가 여기 앞에 없어. 어.
아, 그렇네. 야, 앞에, 아, 요 뒤에 있다, 한 마리. 저거 꺼내오면 되겠다.
아, 쟤 끌어가야겠다.
어. 어, 잘 들어갔다, 이거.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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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아, 이거 뒤집기 하면 되겠는데?
밀어보고 올게요.
밀어보려고? 어, 과연? 두현이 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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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깝네요. 밀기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잘하면. 아, 아쉽습니다.
맞다.
뒤집기 느낌으로 가나요? 네, 얇게 잡아야 되겠죠, 뒤집기니까. 어, 얇게 잘 들어갔다. 어, 잘 들어갔어. 내가 봤을 땐 잘 들어간 것 같아. 그렇지. 나이스.
축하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음, 뭐야, 소리가 왜 안 나와?
안 나와.
음악이, 음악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축하 안 해주네.
뭐 하는 겁니까?
아, 너무 넓게 들어갔다.
살짝 앞으로, 오, 앞으로 좀 왔잖아.
어.
어, 이거 뽑을 수 있겠다, 잘하면, 스카프 이브를.
내 밑에 있는 인형은 조금 껴있, 낑겨 있는 것 같아.
밑에 있는 애들은 얘 뽑을 수 있겠는데? 얘. 어, 뽑으려면, 어.
아, 어, 머리 꺼내서?
응, 잘 들어갔어요. 일단 근데 놓는 몸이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오길 기대를 해줘야 됩니다, 한번.
어, 일단 머리 잡았다. 아, 저 뒤에 고니를 뽑을 수 있겠는데?
근데, 어, 뒤에 고니도 있어요.
얘 한 번만 뽑아볼게요.
아, 덴찌몽.
네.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어, 이거는.
목쪽.
이렇게 타고.
과연?
그만 내려가, 그만 내려가.
아이고, 너무 내려갔어.
아.
근데 올라오면서 혹시? 오, 아이고.
아. 아, 나 이것도 갖고 싶다, 오빠.
해봐봐, 해봐봐. 잘하면 할 수 있잖아.
머리 한번 잡아? 몸?
몰라.
타고 내려가 볼게, 한번.
음. 일단, 일단, 일단 꺼내야 돼, 어떻게든.
어? 잘 들어갔다.
어, 잘 들어갔다, 몸. 다시 한 번에.
아, 끌, 끌어당겨, 끌어당겨야겠다.
아, 끌어당기기. 어, 끌어당기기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잘 할 수 있겠나, 이거. 좀 어렵거든요, 여기서는. 놓는, 완전 딱 놓는 범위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맞아.
운 좋게! 아, 뒤로 던지네요.
매정한 인형.
내가 해봐?
어. 자, 건이도 한번, 아이고. 건이도 한번 해봤어요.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 들어가면 안 되나? 나는 몸 한번 넣어봐.
뭐야. 잘 들, 어? 어? 왜, 왜, 뭐야, 왜 이렇게 잘 들어갔어? 오! 오!
오,
대박, 대박. 헐.
나오겠는데?
대박인데? 누르기.
누르기 머리 딱. 아, 이게 솔직히 여기 많이 안 내려가네요.
와, 나다!
나이스.
이거 갖고 싶은 거 뽑았어! <laughs> 자, 이제 아까 건이가 받았던 요거?
잠깐만.
아, 예, 예, 예.
아, 이거 두현이가 왠지 좋아할 것 같아, 얘.
얘가, 응, 좋아.
아니, 아까도 누워있는 애를 뽑거든요? 앉아있는 애가 있어요.
어어어어어어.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헐! 나이스! 저 밀면 나오겠는데?
이것이 바로 고니의 클래스라고 할 수 있죠.
네네. <laughs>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네, 만 원만 더.
네. 얘는 아, 잘하면 밀면 될 수도 있어.
밀면 돼. 네, 벌써 그래.
아니면 회오리 완전 살짝? 오, 완전 살짝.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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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요. 예, 예, 예.
어, 잘 나오는데, 근데?
어.
얼굴 잡으니까? 어, 아.
아이고, 조금 애매하네.
원래 토이팝이면 투터치 해가지고 막 이러는데.
어떤 걸 할까, 이번에는? 어, 조금 애매하다.
음, 어, 이거 누워있는 여자애?
보이는 얘?
머리까지 갈라나?
얘 한번 더 해볼까, 그래도.
안 그래?
잘, 이게 회전만 잘 먹으면. 으, 아, 역시 못, 못 질렀어. 옆에 있는 애들은.
어, 꺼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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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단 꺼내면 괜찮아.
어, 여기 이제 다시 잡으면 되니까.
어.
어, 좀, 좀 더 이렇게 찍으면 좀.
어?
마이, 마이크 소리 잘 들어가지고. 내가 이쪽에 있으면 마이크 소리가 잘 안 들어가, 일로.
아, 어떻게 찍, 아.
어.
그럼 촬영 가기 조금 애매한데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오케이, 잘 들어갔어요.
오, 촬영하기가 어려워졌어.
아, 편, 어, 어, 편하게 찍어, 편하게 찍어. 어, 이쪽, 어, 이쪽 라인이 더 좋아요.
어, 위치 더 좋아졌어. 어, 위치가 더 좋아졌어요. 가자! 호나 화이팅!
자, 회전하면서 머리 들어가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조금만 끌고 와, 끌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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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다시 왔다.
아이고, 다시 또 일로 가버렸네.
아니면,
아, 근데 얘 말고는 없어.
맞아, 맞아. 얘까지만 딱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어.
깔끔하게. 어, 잘 들어갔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들어갔죠?
아이고, 놓쳐버리네.
놓치네.
아, 역시, 짱룩씨를 알아줘야 돼.
<laughs> 맞아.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어. 야, 오빠 좀 더 크게 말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내가 크게 말하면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가서 별로더라고.
아.
어, 그냥 조용조용 말하는 게 더 좋더라고. 됐다, 올라갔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매우 불안한데.
어, 엄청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코코짱은 너무 막 미친 듯이 내려가지는 않는 게 아니네?
그냥 집어 던져버렸다.
어, 밑에 있는 애?
자, 제 아래 있는 녀석이다.
어, 쟤도 괜찮은데?
아, 얘도 괜찮아?
어.
알았어.
괜찮아요.
에이, 여기네,
운 좋게 갈 수도 있겠다, 근데.
어, 가자.
제발, 운 좋게 가자.
그냥, 너로 결정했다. 아이고, 음, 네 번 남았습니다.
아이고, 역시나 넌 위치. 자, 네 번.
얘를 꺼내버려.
어, 걔가 그나마 낫겠다. 걔 하면 막 뒤에 있는 여자 시바견 내려올 것 같은데.
어, 걔도, 걔도 앞으로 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오.
오빠 차 약간, 어, 목이나 머리.
머리 잡을게.
좀만 더 끌어당기면. 집게각이 안 나온다. 어, 됐다, 됐다.
그래서 천천히. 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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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혀. 그렇지.
어어어. 이제 뒤에서 밀고.
이제 나왔다. 어, 그래서 살짝 밀어보고요.
어.
아이고.
<laughs>
아이, 나이.
에이, 완전 못 미는데요?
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밀기 잘 못하겠어.
<laughs>
안 치면서? 아이고, 완전 널렁놈이네.
힘이 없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답이 없잖아.
아니면,
다시 한번 더 잡아볼게요.
네.
가자.
아, 완전 눈일치인데?
아이고, 완전 널렁놈이네.
저희가 왜 나와?
그만, 그만하자.
어. 자, 그래도 많이 뽑았어요. 생각보다 귀여운 애들. 어, 엄청 예쁘다. 응, 이렇게.
둘.
응. 오, 셋.
네.
그 다음에, 응.
얘도 누워있는 애.
넷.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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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예쁘다.
여기까지.
응.
이렇게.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좋네, 느낌이. 음.
어, 엄청 모찌모찌한데?
네. 자, 이거는, 이게, 인형도 완전 정품이잖아.
응.
음, 완전 괜찮은데? 귀여워, 이거 봐.
맞아, 맞아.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저희가 요 강아지 인형 하겠습니다.
뽀바 시바. 네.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